삼월 십이일 매일의 불씨 시간의 절정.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그때에 사람들은 인자가 큰 권능과 영광을 띠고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볼 것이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 일어서서 너희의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구원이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이다. 아멘. 그리스도의 재림은 모든 시대의 절정입니다. 역사가들은 과거의 사건에서 패턴을 발견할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있습니다. 역사를 바로 보는 진정한 방법은 성경을 통해서입니다. 성경은 모든 것을 합하여 하나로 모으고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계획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돌아오십니다. 예수님께서 지상을 떠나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전달자로 보내셔서 자신이 영원히 가버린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를 따르던 사람들에게 깊이 각인시켜 주셨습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면서 서 있느냐? 너희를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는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본 너희가 본 그대로 오실 것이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이 약속은 성경 전체를 통하여 종소리처럼 울려 퍼지고 있으며 이십 세기 동안이나 교회에 울려 퍼졌습니다. 우리가 이 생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동안 우리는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그 아들이 하늘로부터 오시기를 기다려야 한다고 사도 바울은 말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일 장 십 절. 신약 성경 시작부터 처음 세 권의 책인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그리스도가 오시는 것과 그분의 왕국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는 이야기들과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이십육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 마가복음 십삼 장 전체를 포함하여 쉬운 가르침을 통하여 강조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유명한 산상수훈에서 이에 관하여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치셨습니다. 그 나라를 오게 하여 주시며 그 뜻을 하늘에서 이루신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십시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다섯 번째 책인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기독교가 어떻게 퍼졌는지 말하고 있으며 그리스도의 재림의 진리를 선포한 사도들의 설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한 오래된 책으로부터 나온 사실 그 이상입니다. 이것들은 그 책이 말한 대로 그가 처음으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당신과 나를 위한 얼마나 대단한 약속입니까? 아멘. 참고 성경 마태복음 육 장 칠 절로 십오 절.
더욱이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교도들과 같이 헛된 반복의 말을 사용하지 말라. 그들은 자기들이 말을 많이 해야 아버지께서 들으실 줄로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과 같이 되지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그분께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필요한 것들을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식으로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시고 아버지의 왕국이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날 우리에게 우리의 일용할 빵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들을 용서하는 것 같이 우리 빚들을 용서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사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악에서 우리를 구출하여 주옵소서. 왕국과 권능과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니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들에게 그들의 범법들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시리라. 그러나 너희가 사람들에게 그들의 범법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범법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그때 그들이 사람의 아들이 권능과 큰 영광을 가지고 구름 가운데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 위를 보고 너희 머리를 들라. 너희의 구속이 가까이 오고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그들이 또한 이르되 너희 갈릴리 사람들아 너희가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바라보느냐. 너희를 떠나 하늘로 들려 올라가시니 동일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그분께서 하늘로 들어가심을 본 것처럼 그렇게 같은 방식으로 오시리라 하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일 장 십 절. 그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신 그분의 아들께서 하늘로부터 오실 것을 기다리는지 보여주는데 이분은 다가올 진노로부터 우리를 구출하신 바로 그 예수님이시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주 예수님, 나는 당신의 재림을 큰 기쁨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땅에서 예수님과 같은 형상으로 변모하며 살아가도록 모든 기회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